우와, 감사합니다.
정말 센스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어디 사세요? 야, 이제 수요식. 이제 수요식.
블루팀 중에 누가 제일 좋으세요?
야, 그럼 여기 네가 받아 그러면.
아, 네가 대표로 받아.
대표로.
흑주 자세. 그렇지.
흑주 자세.
감사합니다. 누가 제일 좋으세요?
쌍둥이 아버님.
오!
금지된 사람.
금지된.
감사합니다.
쌍둥이 아빠의 웨이브. 6, 7, 8, 붐, 붐, 빠.
감사합니다.
시작.
블루 아이.
네, 한번.